안녕하세요. 풍성한 복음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0장 30절에서 35절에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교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0절 읽어보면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들을 만났는데 강도들이 그의 옷을 벗기고 때려 반쯤 죽게 된 것을 버려두고 가버렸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떤 사람은 저주의 상태로 떨어진 죄인입니다. 이게 예수 믿지 않는 모든 사람이 사실 어떤 사람이죠. 예루살렘, 하나님이 만드신 평안의 기초를 떠났다는 거죠. 어디로 가냐? 여리고로 갔다. 여리고. 여리고는 저주받은 도시입니다. 여호수아 6장 26절, 왕상 16장 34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내려가다, 내려갔다. 타락한 사람은요, 계속 내려가고 더 내려가고 더 내려갑니다. 저주받은 도시로 떨어지는 겁니다. 계속 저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최종 불못으로 내려갑니다. 강도들을 만났는데 여기에 강도들은 율법교사들, 스스로 의롭다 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요, 옷을 벗겨버렸어요. 그건 뭐냐면 율법을 잘못 사용하여 저지른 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율법 교사들은요, 율법을 잘못 사용해요. 그래가지고 사람의 옷을 벗겨버립니다. 그리고 때린다, 때려. 율법으로 세게 때려 눕히는 겁니다. 생명의 기능이 나타나지 못하도록 세게 때려 사람을 눕힙니다. 그리고 사람을요, 반쯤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버려두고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강도들의 특징입니다. 종교의 특징입니다. 강도들에는요, 세 가지 방면이 있습니다. 이 깡패가 있고, 율법사, 종교적인 강도가 있고요. 또 사탄과 그의 부하들인 강도가 있습니다. 이 강도의 첫 번째 방면은 깡패인데, 이 깡패는 불량배, 도둑, 건달, 일진, 야쿠자, 카르텔 뭐 이런 것들이 다 깡패입니다. 삥뜯기, 약탈, 협박, 폭력, 상해, 살인, 이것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들은 악한 자와 하나 되어가지고 어둠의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이제 깡패입니다. 근데 이 종교적인 깡패, 종교적인 강도는 뭐냐? 자기를 스스로 의롭다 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율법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옷을 벗겨버리고 때리고 죽도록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공급하는 게 아니고 생명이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하고 결국 생명을 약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사탄과 그의 부하들인데, 요게 최고 안 좋은 깡패죠. 예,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들을 강탈했습니다. 그리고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로 사람의 영을 죽게 했고요. 생각으로 하나님을 배반하게 하고 몸을 죄의 몸으로 변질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주 안 좋은 강도입니다. 누가 이 강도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 인생에 보면요, 반드시 이 강도가 있습니다. 이 강도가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를 결국은 죽입니다. 이 강도로부터 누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이 강도가 어떻게 분포했는가를 우리가 잘 보면요, 이 우주를 잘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하늘에는 세 방면이 있습니다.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셋째 하늘이 있는데요. 이 첫째 하늘과 둘째 하늘은 물질적입니다. 근데 이 셋째 하늘은 영적이에요. 그래서 첫째 하늘은 공중 구름, 우리가 보이는 구름이 있는 곳, 구름 너머 있는 곳, 그 우주 공간이 이제 둘째 하늘이고요. 셋째 하늘은 바로 우주의 가장 높은 곳으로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입니다. 우리가 지금 땅 위에 살고 있고 땅 속이 있습니다. 이 땅 속에 영적인 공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음부입니다. 음부. 그래서 마태복음 12장에 보게 되면 이 사탄의 왕국의 이 사탄의 활동으로 말미암아 사람은 저주받게 되고 강도당하게 되고 상처받고 결국은 죽게 됩니다. 이 사탄의 왕국의 왕이 사탄입니다. 그 다음에 그를 추종하는 공중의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공중에 악한 세력들이 있어요. 그리고 땅 위에는 타락한 사람들이 있고 바다 속에는 귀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악한 세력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 이 타락한 사람이 죽으면 음부에 고통받는 곳으로 갑니다. 음부는 죽은 이들이 잠시 대기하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음부에 그 무저갱이 있는데 이 무저갱이 타르타로스입니다. 거기에 타락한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사탄의 왕국 전체를 구성합니다. 반면에 마태복음 12장에는 또 다른 왕국이 있는데 하나님의 왕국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왕국은 신성한 생명으로 가득합니다. 여기에 3층천에 하나님이 계시고요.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이 신성한 생명으로 충만한 믿는 이들이 있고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입니다. 아주 놀라운 교회. 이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이 믿는 이들이 죽으면 음부의 낙원에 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두 왕국의 결말이 있습니다. 사탄의 왕국 안에 있는 사탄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서 둘째 사망을 맛보게 됩니다. 그것이 최종 완결이고요. 하나님의 왕국은 이 신성한 생명으로 충만하여 결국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는 것입니다. 10장 31절 보게 되면 제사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돌봐야 되는데 그 사람도 그 길로 내려갔다. 그 사람도 내려갑니다. 내려가. 여리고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장 32절 보게 되면 마찬가지로 레위인도 그곳에 왔다가 그를 보고는 피하여 지나갔다. 이 레위인은 뭐 하는 사람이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도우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도 거기 왔다가 또 피하여 지나가는 거예요. 아무 도움이 안 되었다는 거죠. 죽어가는 사람에게 아무 도움을 줄 수 없었다는 겁니다. 10장 33절 보게 되면요. 그러나 한 사마리아인, 할렐루야. 한 사마리아인이심을 감사합니다. 여행을 하다가 그에게 와서, 주 예수님은요, 여행을 하시면서 이 죄인들에게 오십니다. 상처받은 사람에게 오십니다. 강도당한 사람에게 오십니다. 거반 죽어가는 사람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그 죽어가는 사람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길 바랍니다. 10장 34절 보게 되면 다가가서, 이 사마리아인은 다가가서 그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맨 다음, 여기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찾아다니십니다. 그분은 불쌍히 여기십니다. 우리의 모든 상처를 아시는 분입니다. 이 상처에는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육신의 상처, 마음의 상처, 약한 양심의 상처, 악한 영에 의한 상처, 이러한 상처가 있습니다. 사탄과 그의 수하들의 공격, 끊임없는 공격을 통해서 우리는 상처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3절을 보게 되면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그 상처는요, 약도 없고 처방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상처에 기름, 성령입니다. 포도주, 신성한 생명입니다. 성령과 신성한 생명을 쏟아 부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마음을 활짝 열고요, 여러분 상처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그분께서 기름과 포도주를 쏟아 부으실 겁니다. 그리고 상처를 싸매시고 우리를 아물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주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이분께 마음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애니메이션으로 보게 되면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평강의 기초의 도시입니다. 여리고는 저주의 도시입니다. 사람은 타락으로 말미암아여 계속 평강으로 멀어져 저주 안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주받고 결국 사해, 영원한 불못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또 이 가는 도중에요. 도중에 내려갈 때 우리 인생의 강도를 계속 만나게 된다는 거죠. 이 강도 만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입니다. 강도가 옷을 벗기고요, 때리고 그 사람은 거반 죽게 되고 상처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제사장이 있습니다. 제사장이 와가지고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 버립니다. 여리고에 내려가 버립니다.
레위인이 있습니다. 레위인도 아무 도움을 주지 못하고 여리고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에 선한 사마리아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이분은 기름과 포도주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 기름은 바로 성령입니다. 포도주는 생명입니다. 이 성령과 생명을 우리에게 쏟아 부으심으로 치료하십니다. 이게 첫 번째 치료입니다. 그리고 나귀에 태워서 여관으로 인도하십니다. 가까운 여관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여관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여관에서 두 번째 치료를 받게 됩니다. 온전히 회복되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돌봄을 받고 공급을 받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러한 교회의 일을 수행하는 겁니다. 여기가 치료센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치료를 통해서 생명과 그 영을 충분히 누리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로 조성되고 또 그리스도로 건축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건축된 교회가 결국 새 예루살렘, 평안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의 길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여리고에 머물겠습니까? 우리는 교회를 선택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여기서 합당히 치료받고 회복되고 몸을 건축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마음을 활짝 여시고 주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오 주 예수님. 저를 따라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 예수님, 저는 저주받았고 강도 만났고 상처받아 거반 죽게 된 죄인입니다. 저는 영원한 멸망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오 주 예수님, 저를 죄와 저주와 멸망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기름과 포도주를 주십시오. 저에게 성령과 신성한 생명을 분배해 주십시오. 저의 상처를 치료하시고 회복해 주십시오. 주 예수님, 주님을 저의 구주와 생명으로 영접합니다. 이러한 주님을 영접함으로 그분을 더욱더 체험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영접할 때 첫 번째 구원받게 되고요. 또 교회를 발견할 때 두 번째 구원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그 여관이 바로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4절 하반절 보게 되면 자기 짐승에 태워 여관으로 데리고 가서 그를 돌봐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 자기 짐승이 나귀입니다. 겸허한 수단과 방법으로 교회 안으로 이끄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겸허할 필요가 있습니다. 겸허하신 주님과 하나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관으로 데리고 갔다. 이렇게 이것은 뭐냐면 교회로 데리고 오셨다. 이 교회가 뭐냐면 치료센터요, 회복센터요, 병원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돌봐주는데 이 돌봐주는 게 이제 34절에 한번 나오고 35절에도 한번 나옵니다. 그래서 이튿날 두 데나리온을 꺼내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이 사람을 돌봐주십시오. 이 여관에서 돌보는 게 있고 주님이 직접 돌보는 이 두 가지 돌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두 데나리온을 주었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주님께서 이러한 치료를 할 때, 치료를 받을 때 공급하신다는 겁니다. 교회를 공급하신다는 겁니다. 교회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용이 얼마나 더 들든지 추가 비용이죠. 내가 돌아올 때 갚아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추가 비용을 갚으신다는 겁니다. 교회가 현 시대에 쓴 것 있잖아요. 모든 치료와 교회 건축을 위해 쓴 것은 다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기꺼이 이러한 비용을 지불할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계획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영, 혼, 몸 세 부분으로 창조하셔서 하나님 자신을 분배하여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표현하고 하나님을 대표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타락하였습니다. 그래서 죄악된 인생, 강도당한 인생, 상처받은 인생을 살게 됩니다. 결국 무덤에 들어가서 첫 번째 사망, 첫 번째 죽음을 체험합니다. 몸은 무덤에 남고 영과 혼은 음부에 바로 고통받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기하고 있다가 심판의 부활을 하게 되고 천년왕국 끝에 크고 흰 보좌 심판에서 심판받고 영원한 불못, 둘째 사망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육체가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고, 그분은 인생 33년 반을 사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죽으셨고 무덤에 들어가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첫 번째 치료를 받게 됩니다. 기름과 포도주이신 바로 생명 주시는 영과 신성한 생명이 분배되어 가지고 상처를 치료하신다는 거예요. 첫 번째 치료입니다. 이러한 주 예수님을 영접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반드시 합당한 교회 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생활인데요. 이 교회 생활은 치료센터입니다. 이 치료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산출하고 조성하고 건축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치료입니다. 교회 생활을 통해 생명 주시는 영과 신성한 생명의 넘치는 공급으로 상처를 온전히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건축된 몸은 합당한 교회 생활을 했다면 그들은 천년왕국 때에 이기는 이들이 될 겁니다. 근데 합당하지 못한 교회 생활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됐냐? 그들은 패배한 이들, 손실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천년왕국 끝나고 새 예루살렘 안에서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생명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신성한 생명이 있죠. 아주 파란색 신성한 생명으로 충만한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될 것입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저주의 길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생명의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생명의 길을 선택하기 원합니다. 어떤 교회를 선택하시겠습니까? 합당한 교회입니까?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교회입니까? 우리는 합당한 교회를 선택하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교회라는 것에 대한 합당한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이 교회를 제대로 볼 때 우리는 두 번째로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기 다섯 가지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 에클레시아입니다. 에클레시아라는 것은 부름받아 나온 무리입니다. 물질적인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부름받아 나온 무리입니다. 에크라는 건 나왔다. 칼레오, 이것은 불렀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부르심을 받아 나온 무리가 교회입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몸은 한 몸입니다. 유기체입니다. 조직이 아닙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성전이고 잔치집입니다. 이게 뭐냐면 영원한 생명과 누림이 충만한 가정이라는 거죠. 가톨릭 성당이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집 아닙니다. 바로 부르심을 받아 나온 한 무리가 신성한 생명으로 충만하고 그 생명을 누리고 공급하는 가정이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주님만을 사랑하는 한 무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는 칭호가 있습니다. 성경에 아주 분명히 나와 있는데요. 우주 가운데 교회는 하나입니다. 유일합니다. 한 몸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나타날 때는 한 도시의 한 교회로 나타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8장 1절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 사도행전 13장 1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 아시아의 7도시의 7교회들, 계시록 1장 11절에 나와 있죠. 여기에 하나님의 하나의 원칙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도시에 7개 교회가 있습니다. 8개 교회가 있는 것이 아니고 1개 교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오로지 유일한 한 교회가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날 적용해 보면 시흥교회, 서울교회, 대전교회 이렇게 이렇게 도시를 따라서 한 교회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정한 교회로 회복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명이 충만한 신성한 성경적인 합당한 교회 생활을 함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이 자라고 건축되어 주 예수님을 다시 모셔오는 사람들이 되기 원합니다. 이 시대에 이기는 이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